네, 펜트하우스 야외 테라스 아름답죠? 자, 이거는 말보다는 직접 보셔야 되세요. 이 view를 보세요. 야, 아름답다는 말밖에 지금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이 펜트하우스는 두 면이 테라스예요. 이쪽은 호수공원이 보이는 테라스, 이쪽 면이 훨씬 더 넓은 면입니다. 이 펜트하우스 테라스에서는 옥정신도시 전체가 아주 잘 보입니다. 아까는 호수공원 방향이었고요. 이 방향은 파티오폴의 타운하우스가 보이고요. 저 회천까지 아주 시원하게 잘 보입니다. 어때요? 지중해에 와 있는 것 같죠? 와, 환상적입니다. 저 파란 가을 하늘이 여기로 다 쏟아지는 것 같아요. 어때요? 저 멋있지 않아요? 펜트하우스 사는 여자 같죠? 거실 쪽에서도 이쪽 조망이 가능한 창이 크게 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바닥은 공사를 하지 않아도 됩니다. 지금 테라스가 나무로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뒤쪽 가서 앞쪽을 좀 비춰주세요. 왜냐하면은 전망이 양쪽으로 다 돼 있어요. 그래서 전망이 사방에서 잘 보이죠. 자, 이 난간이 유리로 돼 있어서 좀 무섭긴 한데 입면 분할창으로 돼 있어서 안전합니다. 이 공간의 크기 보이시나요? 엄청 크죠? 땅을 밟고 싶으신 분들 펜트하우스에서 공중에 있는 땅을 밟아보세요. 일 층 땅도 괜찮지만은 이 공중의 땅은 정말 환상적입니다. 여기에 비키니 입고 선탠해도 될 것 같아요. 아우, 나도 외국 영화에서 나오는 것처럼 한번 해보고 싶다. 저녁이면 이 넓은 공간에서 친구분들 불러서 와인 파티를 하시면 됩니다. 이 멋진 야경을 보면서 말이에요. 아름답다는 말밖에 표현이 안 돼요. view 정말 죽여줍니다. 어, 이 햇빛, 바람, 바람에 실려오는 이 향기, 아우, 정말 어디 여행 온 것 같아요. 그래서 펜트하우스에 이 테라스 공간이 있었군요. 이제 이해하겠어요. 어서 오세요. 펜트하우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기는 펜트하우스의 현관이에요. 어, 어때요? 느낌 좋죠? 요런 사소한 거부터가 틀리죠? 반짝반짝거리는 게. 자, 요 한 면은 다 신발장으로 쫙 돼 있고요. 이쪽부터 여기까지 쫙 신발장입니다. 자, 이쪽은 보실까요? 아이고, 편하다. 요거 신발 신을 때 아주 좋죠. 그 다음에 아우, 우리 아들이 늦게 나와. 그럼 여기 앉아서 기다리면 돼요. 자, 이제 저도 이게 필요한 나이예요. 이거 너무 편하고 좋네요. 자, 안에 들어가 보실게요. 안에 들어가기 전에 중문이 돼 있습니다. 끝까지 다 들어가죠? 안에 매립형입니다. 그래서 시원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는 현관. 대방의 특징, 현관은 폴리싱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야지 집이 있어 보이고 첫인상이 아주 좋아 보이죠.
저희가 손님들하고 집 볼 때 이 폴리싱 타일로 시공되어 있는 집을 보신 손님들은 첫 느낌이 좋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집이 환해 보이니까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방 보시겠습니다. 자, 이 집은 펜트하우스로 이 동의 최고층이잖아요. 그러니까 앞에 거슬리는 게 하나도 없이 전망이 시원하게 잘 나옵니다. 햇빛은 당연히 잘 들어오죠. 자, 여기는 펜트하우스예요. 대형 평수에서, 특히 펜트하우스에서 에어컨이 없으면 안 되겠죠? 방마다 에어컨이 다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작은 방 보실게요. 네, 두 번째 작은 방이 왔습니다. 두 번째 작은 방도 같은 방향이기 때문에 전망이 잘 나오고 햇빛이 잘 들어옵니다. 물론 시스템 에어컨은 당연히 있죠. 펜트하우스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고요. 이 복도를 지나면은 이렇게 거실을 오게 됩니다. 그리고 거실을 오기 전에 이쪽에는 팬트리가 있어요. 작은 평수의 복층 공간에는 계단이 시공이 되면 팬트리가 없어요. 얘는 평수가 크기 때문에 계단도 있고 팬트리도 있는 거예요. 팬트리가 복도 중간에 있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동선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거실 보실게요. 자, 여기는 거실이고 이 공간은 주방의 공간이에요. 그리고 이쪽 주방에는 수납장이 이렇게 배치가 돼 있어요. 여기 수납 가능하고 얘는 와인 냉장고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옆에는 이렇게 수납을 할 수 있게 돼 있고요. 얘는 빌트인 냉장고예요. 깜짝 같죠? 빌트인 냉장고지만은 수납형인지 냉장고인지 구분이 안 되게 인테리어도 신경을 썼습니다. 대형 평수에는 이런 와인 냉장고 많이 하시죠? 그래서 이분도 여기다가 와인 냉장고를 옵션으로 넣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냉장고 자리고요. 이쪽으로 가면은 주방이 있습니다. 주방은 디귿자로 돼 있고 디귿자가 동선이 효율적이고 수납도 가장 많죠. 우리 주방의 삼 대 가전 식기세척기는 여기에 가능한 걸로 보이고요. 그리고 이 공간도 수납이 돼 있습니다. 예, 수납 이렇게 전면으로 돼 있고요. 옆에 세탁실 보실게요. 네, 여기는 손빨래 하부장이 있고 건조기가 있어요. 여기 세탁기 놓는 공간이 있으니까 세탁기는 여기다가 놓고 쓰시고, 그리고 바닥이 다른 아파트들보다 달라요. 모양도 이쁘고 요 타일도 일반 타일이 아니에요. 보통은 여기에 막 회색 톤의 어두운 거를 시공을 했는데 여기는 타일을 이쁜 걸로 잘 선정을 했어요. 대방은 발코니, 세탁실 요런 타일 선정을 잘 하더라고요. 요런 작은 게 집안의 퀄리티가 달라 보입니다. 아, 그리고 대방만의 특징이 있죠?
주방 바닥은 무조건 폴링식으로 시공해 주는 거. 강화마루로 하면은 물이 흘러서 곰팡이가 쓰고 관리하기 어렵습니다. 폴링식 타일은 주방에서 관리하기가 아주 좋아요. 자, 그리고 그 거실의 포인트, 아트월을 봐야죠. 이 아트 월은 그 집안의 분위기를 좌우합니다. 아트 월 보이시나요? 이 아트 월 사십 평대에 잘 어울리네요. 이 아트 월 고급스럽습니다. 이 펜트하우스 일 층에서는 호수공원 전망이 보입니다. 그리고 그 뒤로 아파트, 또 그 뒤로 산view까지 아주 끝까지 잘 보이죠. 요 view는 펜트하우스 이 층에서 볼 수 있으니까 이 층 가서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자, 이 거실에서 오른쪽으로 가면 안방, 왼쪽으로 가면 작은 방이 있습니다. 작은 방 먼저 갔다가 안방 가실게요. 자, 여기 작은 방은 거실하고 방향이 같기 때문에 호수공원 전망이 잘 보여요. 전망도 좋고 시스템 에어컨도 있고 자녀분들이 아주 좋아하겠죠? 안방 가서 볼게요. 오늘 사전점검이라서 등이 아직 안 됐어요. 그게 아쉽네요. 여기 전면동이라서 굉장히 환한 집입니다. 그거는 참고하고 보시고요. 안방에는 발코니가 있습니다. 대방 발코니에는 입면 분할창으로 돼 있어요. 입면 분할창이 뭐냐면은 우리 보통 아파트에 보면은 여기에 쇠로 된 난간이 시공이 돼 있잖아요. 그러면은 밖에 전망을 제대로 볼 수가 없어요. 근데 얘는 그 난간이 없기 때문에 입면 분할창으로 밖에 전망을 깨끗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서울의 고급 아파트나 view를 중시하는 아파트들은 이렇게 입면 분할창으로 시공이 돼 있습니다. 대방도 똑같이 view가 좋기 때문에 입면 분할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왜 여기는 잘 보이고 우리 집은 전망이 잘 안 보이는지 잘 모르셨던 분들 참고하시고요. 입면 분할이기 때문에, 입면 분할 차리이기 때문에 잘 보이는 겁니다. 드레스룸 가보실게요. 네, 이쪽에 화장대가 돼 있고요. 그리고 이쪽은 드레스룸이에요. 그래서 드레스룸 가볼게요. 드레스룸 등이 아직 안 돼서 어둡게 보일 수 있어요. 드레스룸 수납 공간 넉넉하고요. 부부 욕실 볼게요.
네, 부부 욕실에 왔고요. 부부 욕실, 여기는 대리석 시공이 돼 있고 여기 수납 공간 충분하고 이 밑에도 수납 공간이 이렇게 사용할 수 있게 돼 있어요. 그리고 화장실 바닥이 환한 색깔로 돼 있어서 화장실이 환하고 더 커 보입니다. 자, 여기 욕조가 있고요. 여기는 욕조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 샤워부스가 있기 때문에 샤워부스도 가능하고 욕조 사용도 가능해요. 이만큼의 공간이 더 넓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 씻기기에도 편합니다. 자, 이제 펜트하우스의 하이라이트 이 층 테라스를 보셔야죠. 펜트하우스 이 층에 올라왔습니다. 두 세대가 살 수 있다고 그랬죠? 우선 빠르게 보고 가겠습니다. 주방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거실, 거실에서는 이렇게 테라스 나갈 수 있는 문이 있고요. 자, 거실 옆에는 안방이 있습니다. 안방에는 똑같습니다. 부부 욕실과 드레스룸 다 있습니다. 펜트하우스 이 층은 D타입하고 똑같은 구조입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가면은 작은 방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이쪽도 작은 방이 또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작은 방이 두 개 있어요. D타입 구조하고 똑같습니다. 펜트하우스 한 개 층에는 사십 평 D타입 하나가 있고 그 위층에 또 D타입이 있어요. 그래서 아파트 두 채가 있는 거예요. 아파트 두 채를 이 층에서는 테라스를 쓸 수가 있고 또 그 위에는 복층에 다락방이 있어요. 아파트 두 채에 복층에 다락방, 이렇게 세 개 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게 대방의 펜트하우스예요. 아파트 두 채니까 그렇게 가격이 비싼 게 아니죠. 거기다가 테라스에 복층까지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펜트하우스의 이 층 한번 보실게요. 이 층에서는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고 좌측으로 가면은 작은 방이 있습니다. 작은 방 먼저 보실게요. 아참! 이 복도, 복도는 지금 폴리싱 타일로 아주 고급스럽게 해놨어요. 그리고 여기가 첫 번째 작은 방이에요. 어때요? 방 사이즈 괜찮죠? 자, 방에서도 전망이 아주 시원하게 잘 보입니다. 펜트하우스니까 앞에 걸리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저 멀리 끝까지 아주 끝내주는 전망이에요. 이쪽에 또 하나 작은 방이 있어요. 네, 역시 이쪽 작은 방에서도 전망은 아주 시원하게 잘 보이고요. 펜트하우스의 특징은 어디 가나 이 끝내주는 전망을 볼 수 있다는 게 특징이죠. 자, 이 복도의 폴리싱 타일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희가 집을 보여드리면은 이 복도의 폴리싱 타일을 보고 집이 환하고 좋다고 반응들이 아주 좋습니다. 여기는 공용 화장실이에요.
공용 화장실 왔고요. 공용 화장실 투톤으로 깔끔하게 색상 배치 잘 되어 있습니다. 요즘은 단순한 배치가 더 있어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짜잔! 폴리싱 거실. 폴리싱은 진리죠. 자, 우리 펜트하우스만 이거 시공이 돼 있는 거예요. 다른 아파트들은, 다른 팔사 일반 아파트들은 유상 옵션을 해달라 해달라고 해도 안 해주더니 펜트하우스는 그냥 해줬네. 야, 역시 펜트하우스라서 틀립니다. 그런데 바닥만 한 게 아니에요. 이쪽 벽도 폴리싱으로 쫙 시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집이 더 환해 보이고 좋습니다. 자, 뒤로 좀 가서 촬영해 주세요. 여기가 폴리싱이고 햇빛이 너무 쏟아져 갖고 잘 안 보이지만은 폴리싱으로 돼 있어서 지금 집이 되게 고급져 보입니다. 특히 이 벽에 대형 폴리싱을 붙였는데 이 폴리싱하고 바닥하고 배치가 아주 좋습니다. 밖에 view 완전 거짓말 같아. 와, 좋다. 좋으면 뭐하나, 내게 아닌데. 주방 보실게요. D타입이 통째로 올라왔다고 했죠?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주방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층에도 주방, 이 층에도 주방, 주방이 두 개 있습니다. 주방, 여기 냉장고 놓을 수 있는 자리고요. 밖에서 바베큐 파티, 와인 파티 했을 때 우리 아래층에서 가지고 올라올 순 없죠, 음식을. 그래서 여기에서 주방에서 이렇게 이쪽으로 넘겨주면 됩니다. 지금 여기 햇빛 때문에 카메라 잘 안 나오죠? 지금 여기 등공사도 안 됐고 밖에 햇빛은 너무 좋은데, 아우, 이거 여러분들한테 보이고 싶어 죽겠는데 이게 잘 안 되네. 아, 역시 거실의 폴리싱 타일은 진리예요. 안방 보실게요. 두 세대가 같이 살 수 있다고 그랬죠? 그러면은 여기에 드레스룸과 부부 욕실이 있어야 됩니다. 있습니다. 보시겠습니다. 파우더룸과 드레스룸 공간에 왔고요. 원래 여기에 쓰리도어 창이 있어요. 창이 있는 게 아니라 문. 여기 이렇게. 근데 아직 시공이 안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문 시공이 돼 있고요. 똑같죠? 그리고 여기 화장대. 그 다음에 이쪽이 드레스룸이에요. 똑같죠? 아래층하고 네, 드레스룸도 사이즈 넓습니다. 부모님 세대와 함께 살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어요. 요거는 참고하셔요. 부부 욕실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욕실이기 때문에 바닥에 폴리싱 타일이 아니라 포세린 타일, 미끄러지지 않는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색깔도 환한 톤으로 밝게 되어 있습니다. 디자인이 거실하고 비슷해요. 어, 거실하고 화장실하고 깔맞춤, 아우, 요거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세면대, 세면대 위에는 다 대리석으로 시공이 돼 있고 요 밑에 이렇게 수납도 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자, 여기는 지금 샤워 부스하고 욕조가 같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샤워 부스 공간, 여기는 욕조 공간이에요.
우리 사십 평대 안방 화장실하고 똑같죠? 자, 이 문을 닫으면은 샤워할 때 물이 튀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욕조의 공간만큼 공간이 더 있는 거예요. 욕실 보셨고요. 아, 잠깐! 제가 아까 이거 설명 안 했어요. 스타일러가 여기 깜짝같이 숨어 있네. 이렇게 스타일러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두 세대가 같이 살려고 그러면 선택권이 없습니다. 이 펜트하우스. 또 나는 야외 테라스를 이용하고 싶다. 그것도 선택권 없습니다. 펜트하우스. 우리가 이렇게 야외에서 즐기기 위해서 전원주택을 가고 일 층에 있는 집을 찾잖아요. 얘는 그런 집들보다 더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자, 이렇게 넓은 공중정원을 이용해 보세요. 영화 아바타 보셨죠? 이렇게 넓은 공중정원을 펜트하우스에서 이용해 보세요. 옥정에는 펜트하우스 대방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두 세대가 살려고 그러면은 이것밖에 없어요. 이 영상 잘 보시고 전화 주세요. 펜트하우스의 삼 층은 다락방으로 돼 있습니다. 여기는 펜트하우스 삼 층이고요. 지금 보시면은 요 층고도 충분합니다. 제가 이렇게 손을 뻗었는데도 층고 넉넉하고요. 이쪽에 공간이 있어요. 이쪽 공간을 이용을 할 수 있게 이쪽에 공간이 배치돼 있고, 이 공간에도 이렇게 창이 있고 해가 잘 들어옵니다. 환기도 잘 되고요. 그리고 이쪽 편으로 가면은 또 다른 공간이 있죠. 여기가 더 넓죠? 저쪽보다 공간이. 그래서 이쪽에도 창이 있어서 해가 들어오고 이쪽에는 좀 더 창이 넓어요. 아이고야, 이 다락 공간에서도 그냥 전망이 너무 좋은데요? 이 펜트하우스의 다락방은 네 개의 공간으로 구분이 돼 있어요. 지금 보이시는 이 공간, 그리고 아까 첫 번째로 왔던 요 공간이 두 번째 공간, 세 번째 공간 보실까요? 자, 여기가 세 번째 공간, 마지막 공간은 밖에 테라스 공간입니다. 요 테라스까지 네 개의 공간이 있습니다. 밖에 좀 비춰봐 주세요. 호수공원 너무 이쁘게 잘 보여요. 알아서 찍어야지, 센스도 없어. 아, 이 공간은 뭘로 하면 좋을까? 아까 이 층은 사람들이 많이 오니까 여기는 부부만의 공간을 만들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다가 이쁜 테이블을 놓고 와인을 마시면서 저 호수공원의 야경을 보면서 두런두런 얘기 나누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 공간 참 좋다. 호수공원 정말 이쁘지 않아요? 자, 펜트하우스 일 층 사십 평, 또 그 위에 이 층도 D타입이 올라가 있고요. 그 다음에 삼 층 다락방 구조 세 개 층을 봤습니다. 야외 테라스는 이 층과 삼 층에 있습니다. 펜트하우스 이 층의 테라스는 널찍해서 사람들과 함께 하기 좋고요. 그리고 바로 여기 삼 층의 테라스는 혼자만의 시간을 갖거나 책을 읽거나 와인을 마시거나 생각하기에 정말 좋은 공간이에요. 지금까지 펜트하우스 보셨는데 어떠신가요? 실제로 와서 보면 정말 더 좋습니다. 펜트하우스 몇 개 없고요. 선택권이 없습니다. 왜? 몇 개 안 되기 때문에 있을 때 선택하셔야 됩니다. 찾으시는 분들 선택권이 없습니다. 뭐 타입 이런 거 아우 선택권 없습니다. 왜? 몇 개 없으니까요. 이거 집값만 십이억이 넘는 거예요. 찾으시는 분들 선택권이 있다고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펜트하우스 봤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펜트하우스 궁금하신 분들 이쪽으로 전화주세요.